안녕하세요. 윤철중사주TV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씨의 사주는 신미년 갑오월 정사월로 나오는 사주로 본인이 정사일이므로 작은 불로 태어나 불이 많은 사주인데요. 이 사주에서 불은 비겁인데요. 그만큼 자기 주장이 강하고 의지가 강한 성격으로 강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성공의 확률이 많은 팔자라 하겠습니다. 우선 초년의 운을 보면 일찍 풍상을 겪는 사주라 아마도 그래서 어려서 얼굴에 상처를 입게 되었는 걸로 보이고요. 집에 있으면 어려움을 겪게 되지만 집을 나가면 뜻을 이룰 수 있겠으며 길상이기는 하지만 속으로는 근심이 많은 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중년운은 원래 두 어머니를 모시는 운이라 만일 그렇지 않았다면 일신상에 큰 변화가 있는 운이라 고단하겠으나 동서에 분주하게 움직이며 발전하겠으며 30까지는 운이 열리겠으나 걸리는 운이 비포장의 대로변을 달리는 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앞길이 확 트인 듯 하는 듯 하지만 확 트인 것도 아니고 아주 막힌 길도 아닌 듯한 사주로 보이는데요. 지금 최고의 기회를 맞이했는데 코로나19 상황 때문에 온갖 행사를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 아쉬운 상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주에 영향이 끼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관상학적으로 얼굴에 큰 상처가 있으면 순탄하지가 못하기 때문에 아쉬운 면도 있으므로 앞으로 조심조심 또 조심하고 살아야 평탄한 인생이 될 수 있으리라 보입니다. 여자를 조심하셔야 하고 사기당하지 않게 조심하셔야 하는 사주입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을 조심 조심하며 욕심을 내려놓고 살아야 합니다. 마음이 약하고 내성적인 성격이라 항상 사람을 조심하고 지내셔야 말년까지 안심하고 지낼 수 있는 사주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윤철중사주TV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